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과즙가득포도 액괴를 액괴 섞기 때 흐르기를 기대했다는 댓글들이 많이 보여서 오늘은 최대한 퐁당하게 만들어 봤는데요. 느낌 좋고 색도 예쁘고 아주 마음에 들게 잘 된 것 같아요. 그럼 과즙가득포도 액괴 만들기 전에 광고 하나 보고 가시죠.
공부에 지친 우리 아이 가볍게 한 잔. 엄마, 너무 맛있어요. 귀여운 우리 집 막둥이도 비타민 섭취. 회사 일로 항상 피곤한 아빠도 한 잔.
여보, 여기 한 잔 더.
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.
이건 지난번 펄액괴 소개 영상에서 만들었던 건데 이거는 마블링 젤몬이랑 펄액괴를 한 통씩 다 넣어서 만든 거라 과즙가득 포도 액괴보다는 조금 더 탱탱한 느낌이 있어요. 오늘 준비한 과즙가득포도 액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<laughs> 또 봐요.